할렐루야. 이 자리에 우리를 인도하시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새벽 제단을 쌓으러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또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찬송가 325장 찬송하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8장 57절부터 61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의 527쪽에 있습니다. 열왕기상 8장 57절에서 61절까지의 말씀, 구약의 527쪽 57절부터 60절까지 제가 봉독하고요. 61절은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의 조상들과 함께 계시던 것과 같이 우리와 함께 계시옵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오며 버리지 마시옵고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향하여 그의 모든 길로 행하게 하시오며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게 하시기를 원하오며 여호와 앞에서 내가 간구한 이 말씀이 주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있게 하시옵고 또 주의 종의 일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일을 날마다 필요한 대로 돌아보사 이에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61절 다 함께요. 그런즉 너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하여 오늘과 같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아멘. 기도하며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불러주신 이 귀한 새벽 제단에 모인 주님의 자녀들, 주님 앞에 주님의 마음을 드리기 위해서, 주님의 마음을 받아 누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심 가운데 이 자리에 예비하셨으니 주님 주신 그 예비하신 은혜가 온전하게 잘 나눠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이 시간 세 분의 목사님이 수련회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안전하게 잘 다녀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평안한 가운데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잘 받아 잘 머금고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게 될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목사님들의 출타로 인해서 이 자리를 섬기게 된 이 시간이 얼마나 귀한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오셨습니다. 네, 이 시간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올려드리는 시간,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보여드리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용두사미라는 말이 있습니다. 용의 머리와 뱀의 꼬리다라는 뜻이죠. 어떠한 일이나 사건 그리고 인물의 그 첫 시작이 굉장히 화려하고 대단했을 때 용의 머리와 같다. 그리고 하지만 그 끝이 좀 초라하고 볼품 없이 끝났다라고 할 때 뱀의 꼬리와 같다. 그래서 용두사미라는 말을 씁니다. 우리 주변에서도 용두사미와 같은 사건 그리고 용두사미와 같은 인물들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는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의 화자인 솔로몬의 삶도 용두사미와 같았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과 항상 함께하기 위해서 애썼던 그 선왕 다윗을 이어서 왕이 된 인물이었습니다. 다윗에 이어서 왕이 되었고 하나님께서 그의 왕위를 인정해 주셨습니다. 너가 원하는 소원이 무엇이냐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솔로몬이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그 왕위의 시작을 할 수 있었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사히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왕궁과 성전을 잘 건축하고 지금 오늘 본문에서의 상황 같이 성대하게 성전 봉헌식을 하고 있는 솔로몬의 이 전반부의 삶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던 것 같이 지금 이 상황까지는 용두와 같은 모습을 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후에 열심히 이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통치하고 하긴 했지만 그 과정 속에서 이방의 신상들을 많이 들여왔고 이방의 제단들을 많이 쌓게 되었고 그 끝은 하나님으로부터 훈계를 받고 경고를 받고 혼나게 되는 그런 사미와 같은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런 사미가 되기 전에 용두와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 솔로몬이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크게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요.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원한다. 하나님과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 그리고 그분의 계명에, 그분의 율법에, 그분의 법도에 순종하길 원한다 라고 하는 두 가지 말씀을 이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솔로몬의 이 용두의 이 시점에서 이 솔로몬의 선포는 매우 귀한 선포이고요. 매우 당연한 선포이고 멋지고 대단한 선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보다 더 함축되게 아주 정갈하게 표현된 그 선포가 없을 정도로 이 솔로몬의 선포는 매우 농축된 그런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복인 줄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그 법도를 따라가는 것이 얼마나 복된 것인 줄 믿으십니까? 너무도 잘 아는 사실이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아주 귀한 사실들입니다. 그것을 솔로몬이 선포하고 있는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이때까지는 용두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하나님과 더 동행하기 위해서 애쓰는 것 같은 이 용두의 모습이 솔로몬에게 있었지만 사미와 같이 끝났던 그의 솔로몬의 삶을 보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우리의 앞을 설계해 나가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솔로몬이 그런 사미와 같은 그 빌미를 제공함을 통하여서 이 솔로몬이 이 이스라엘이 그 이후에 계속해서 하나님의 경고를 받고 하나님께 돌아오고 심판을 받고 돌아오고 그런 역사를 계속해서 반복하게 됩니다. 그런 역사를 계속해서 반복하고 결국에는 멸망하게 되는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 있게 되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의 그 심판과 회복의 그 악순환의 역사를 끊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독생자를 우리에게 보내주셨고, 이스라엘에게 보내주셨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의 그 자리로 다시 초대하셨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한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하나님과 하나님의 그 가르침을 따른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스라엘에게 보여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정체성은 여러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기 직전에 예수님의 별명이 있었죠. 임마누엘이었습니다. 마태복음 1장 23절을 함께 보면서 예수님께서 어떤 정체성을 우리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셨는지 알 수 있는 말씀인데요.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솔로몬이 오늘 본문에서 선포했던 하나님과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이 사실, 함께 계셔야 한다라고 하는 이 중요한 사실을 상기시켜 주시기 위해서, 다시 한번 되뇌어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가르침이, 그 말씀이 얼마나 귀한지 다시 한번 되새겨 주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순절을 지내고 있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떠한 분이신가, 무엇을 위해서 우리에게 오셨는가, 예수님의 그 공생애는 어떤 의미가 있는가, 예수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가 그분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우리의 이 사순절 기간은 예수님의 그 가르침에 따라서, 예수님의 그 의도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그분의 가르침을 따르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알기 위해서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우리의 이 사순절이 되면 좋겠습니다. 사순절 기간을 거치면서 예수님의 그 공생애를 묵상하면서 예수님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셔야 하지, 우리가 예수님의 그 가르침을, 하나님의 그 가르침을 잘 따라 살아야 하지 하는 이 결단을, 이 결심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 우리의 그 미래를 용미와 같은 모습으로 갖고 나가게 되는 이 시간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부임한 지 얼마 되진 않았지만 이 교회를 바라보면서 참 용두와 같은 그런 모습을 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된 적이 많이 있었습니다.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하면서 아이들의 수련회를 진행하면서 매주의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가운데, 우리의 교회 가운데 용두와 같은 마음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갈망이 매우 뜨겁다라고 하는 것을 느낄 수 있었고, 하나님과 함께 해야지, 하나님의 그 가르침을 따라가야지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가득하다라고 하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짧은 시간이었습니다. 짧았지만 그런 것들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온성교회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크구나라고 하는 사실을 느낄 수 있는 기간이었습니다. 그 마음이 너무도 동기화가 되었고 그 마음을 마음속 깊이 담아낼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러기에 부족함이 없는 시간이었고 부족함이 없는 그런 마음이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었습니다. 용두와 같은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는 우리의 시온성교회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용미와 같은 그런 마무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솔로몬에게 있어서 이 용두와 같은 이 선언이 있었던 것 같이 우리에게도 용두와 같은 선언이 있었으면 좋겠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되새겨 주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던 예수님의 그 가르침을 우리 가운데 잘 머금어서 용미와 같은 마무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교회 가운데 있어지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윗의 가르침을 받아서 새로운 국면을 맞아 새로운 그런 나라의 모습을, 더 아름다운 모습을 이끌고자 했던 이 마음은, 솔로몬의 마음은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아름답게 하나님과 함께 이끌고 갔던 이 이스라엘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이 백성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라고 간청했던 그 순수했던 이 솔로몬의 용두의 마음은 우리가 너무도 잘 이해가 되는 것 같이 그 마음을 잘 담아서 이 교회가, 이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는 이 교회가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용미와 같은 마무리를 할 수 있는, 용미와 같은 마무리를 할 수 있도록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헌신하고 기도할 수 있는 이 시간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 용두와 같이 시작된 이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는 우리의 교회가, 나의 삶이 용미와 같이 아름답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제단을 쌓고 있는, 이 새벽 제단을 쌓기 위해서 모인 우리를 통해서 이 시온성교회를 위해 기도하라고 하신 줄 믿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는 이 시온성교회가 용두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용두와 같은 상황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주님, 이 마음을 끝까지 잘 유지하여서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하나님의 가르침을 따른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항상 잊지 않고 간직하여서 용미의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여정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는 마음을 가지고 다 함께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하나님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마음을 바라주시고 우리의 상태를 아시오니, 우리의 상황을 아시오니 우리를 이 자리 가운데 새로운 국면 가운데 이끌어 주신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이끌어 주신 그 용두와 같은 그런 마음을 잘 간직하고 잘 머금고 잊지 않고 훼손하지 아니하여서 용미와 같은 마음이 마무리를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용두, 용미의 은혜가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 붙들어 주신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이끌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간절히 필요합니다. 주님, 우리의 의지대로 우리의 뜻대로 때론 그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는 것이, 하나님의 그 가르침을 따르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잊고 살아갈 때가 너무 많습니다. 주님, 사순절 기간을 지내는 우리 이 순간 가운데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항상 기억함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의 복이, 하나님의 그 가르침을 따라 살아가는 것의 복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알아갈 수 있는 시간, 알아갈 수 있는 이 시간 잊지 않고 상기시킬 수 있는 그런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순절 기간을 거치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복이, 하나님의 그 가르침을 따라가는 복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마음속 깊이 잘 새겨나갈 수 있는 그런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신 가운데 우리 시온성교회에게 인도 내려주셨던 그 은혜를 잘 간직하고 잘 머금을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붙들어 주신 가운데 우리의 교회가 우리의 이후의 여정이 온전하게 잘 세워져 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교회 가운데 지금까지 임하였던 것처럼 앞으로도 계속해서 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로부터 떠나지 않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뒤에 여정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